어머니 지금 뭐 주십니까?
토양제요. 살충 토양제.
그렇게 많이 뿌리십니까? <laughs> 이쪽이랑 차별하는 것 같은데요?
아니요. 남으면 더 뿌릴게요.
원래 그렇게 많이 뿌렸었어요?
네.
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야?
아니에요. 이거 살충 토양제는요. 많이 뿌려도.
그래요? 네, 뿌리세요. 지금 뿌리고 계신 거는 땅벌레 뚝 유기농 농자재라는 거예요. 엄마가 열심히 뿌리고 계십니다. 그리고 집에서 EM 발효시킨 음식물 퇴비도 가지고 왔어요. 이것도 오늘 다 뿌릴 겁니다. 지금 또 뿌리는 건 또 뭐예요?
이거요?
네.
커피를 바짝 말려가지고 가루를 말려서 계피가루하고 베이킹파우더하고
네. 네. 네.
유기 저기 거름하고 배합해서.
네. 네. 계피하고 커피 가루 말린 거군요.
네.
네. 이건 왜 넣어요? 거름이에요?
거름도 되고.
네.
이게 벌레가 안 생겨요.
네, 알겠습니다. 혼자 비닐치기 이렇게 삽으로 개놨어요. 끝에를. 세상에서 스르르 빨려 나옵니다. 와, 머리 좋아요. 네, 끝. 바람이 불어도, 이렇게 바람이 불어도 이 핀으로 고정시켜 놓으니까 날아가질 않아요. 네. 그런 다음에 저 끝에를 자른 다음에 이제 다시 흙으로 덮으면 되겠죠? 중간중간에 핀 박아주면 더 편한 것 같아요. 바람이 많이 불 때 흙으로 못 덮으니까 우선 이렇게 핀이 있어요. 멀칭 핀으로 이렇게 군데군데 해놓은 다음에 이제 흙으로 좀 마무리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핀 되게 유용하게 잘 쓰고 있네요. 그죠, 엄마? 좋죠? 바람 한쪽만 안 날아가도, 그죠? 네. 이제 두 고랑 이렇게 흙으로 덮었어요. 3번, 4번, 5번. 이제 흙 덮어야겠네요. 네. 도랑 5개를 다 이렇게 비닐 덮었어요. 이제 마늘 심으려고 하시는데 마늘 구멍은 제가 뚫어 드릴게요. 잠시만요. 네. 이거는 뭐냐면은 솔 앞에 빠진 건데요. 아우, 너무 튼튼해요. 그래서 이걸로 구멍을 뚫어볼까 합니다. 이렇게요. 보면요. 빵! 와호! 잘 뚫어지죠? 여기 심을 겁니다. 네. 네. 마늘 두 고랑은 다 심었어요. 다 심고 이제 여기 양파. 어이, 모종 보세요. 지금 구멍을, 마늘은 구멍을 5개씩 했고 양파는 좀 주먹만큼 크길 바라면서 4개씩 구멍을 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또 양파 모종을 심어 보겠습니다. 20줄을 세로 가로로 이렇게 10줄 200개의 모종이 있는데요. 이렇게 생겼어요. 꼭 파같이 생겼죠. 네. 네? 달래요? 이제 여기 다 심었어요. 마늘이랑 양파랑 양파 200개 심었어요. <laughs> 와우, 힘들어. 도저히 찍으면서 이걸 심을 수가 없었어요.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. 벌써 해가 다 졌어요. 보이시죠? 해가 넘어갔어요. 여기는 아직 못 심었는데 원래 여기다가 시금치 심으려고 그랬는데 여기는 오늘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. 아, 애들이 잘 자라주길 바라며 이제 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제 끝났어요. 완전히 깜깜해졌죠? 아, 엄마 수고 많으셨어요. 네. 오늘 종치네요. <laughs> 교회 오라고. 정겹네요. 시골에서 이렇게 종치는 소리가.
얼른 수요일날 예배 드리라 그러네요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고랑 하고, 아, 또 엄마가 저기다가 시금치까지 뿌리신다고 맨 끝에 땅에다가 여기다가 시금치까지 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. 시금치밥까지 그냥 갈아서. 어두워서 안 보이죠? 나중에 다시 한번 찍어봐야겠어요. 오, 이쁘다 동네. 수고하셨습니다.